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감성지킴이 서민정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된 건요, 꺼져가는 우리의 감성을 조금은 다시 한번 살려보는 그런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강의는 총 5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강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습도 해보는 시간 직접 가져보려고 하니까요. 열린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리려고 해요. 저는 <laughs> 사진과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저는 전직 재즈 보컬이었고 현직 스피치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 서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이력을 보신 분들께서는요, 스피치 강사가 힐링 강의를 한다고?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강의를 준비하게 된 건 저는 항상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따뜻한 스피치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감정을 실은 스피치를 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그런 강의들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오늘의 강의도 필요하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큰 도움을 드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요, 감성이 중요한 이유에 대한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명색이 감성 더하기, 감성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강의잖아요. 그럼 정확하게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성과 감정에 대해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혼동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오늘은 감성과 감정의 조금 차이점을 말씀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먼저 감정. 감정은요, 여러분들께서 흔히 이야기하시는 나 기뻐, 나 슬퍼, 나 화가 나 이런 내용들을, 마음의 상태들을 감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너무나도 쉽죠. 평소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다 감정의 범주 안에 속한다는 겁니다. 그럼 감성은 도대체 뭘까? 감성은 제가 영어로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성의 영어 단어는요, sensibility입니다. 센스, 느낄 수 있는 어빌리티, 능력. 이 두 가지의 합성어가 바로 sensibility, 감성이란 뜻인데요. 감성은 느낄 수 있는 능력을 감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면 조금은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제일 어떻게 말하면 하위 개념이라고도 볼 수 있죠. 감성은 이것보다는 한 단계 더 상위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성은요, 우리의 머릿속에는 이제 두 가지의 지능이 있습니다. 지적 지능이 있고요. 두 번째가 감성 지능, 감성 능력이 있습니다. 지적 지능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IQ입니다. 네, 우리 옛날에 혹시 생각해 보시면 너 IQ가 몇이야? IQ가 3자리야? IQ가 2자리야? 그럼 너 공부 잘하겠네? 멘사 회원들도 IQ가 몇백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 또 모임도 있을 정도로 IQ 지수에 대해서 굉장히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게 마치 성공의 기준이라도 된 것처럼. 그쵸? 그랬던 기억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요, 감성 지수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감성지능이 그럼 도대체 어떤 능력이길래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까? 감성지능이라는 건요, EQ라고도 불리는 건데 나의 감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 플러스로 나의 감정과 나의 분노 이런 감정들을 통제하고 자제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감성지능, 감성능력, 감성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감정과 큰 차이점은요, 감성은 이제 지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뭐 절대적인 수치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약간 상대적이긴 하죠. 그렇지만 감성지능이 몇 정도 나오면 이 사람에게는 감성 능력이 어느 정도 있겠구나 하는 이 정도의 수치화가 가능한 부분이 바로 감성지능입니다. 감성지능에 대해서 이제 가장 먼저 이제 이런 개념을 대두한 사람이 바로 하버드 대학교의 다니엘 골먼이라는 교수입니다. 이 교수가 이런 말을 해요. 성공에 있어서 지능은 단 20%밖에 되지 않는다. 나머지 80%가 감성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하버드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연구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하버드에서 연구한 결과인데 하버드의 심리센터에서 연구를 한 결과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능력이 뛰어나길래 이렇게 성공을 했을까? 조사를 해봤더니 바로 업무 능력 이외에도 감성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구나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보시면 감성지수의 차이가 이제 리더십이라던가 뭐 영향력, 정치의식, 뭐 자신감, 성취동기 이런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럼으로써 조금 더 성공에 빠르게 다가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인생에 대한 행복도가 훨씬 더 높더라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이제 우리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 AT&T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에서는 채용 과정에 감성지능을 테스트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것만 봐도 아, 전 세계적으로 감성지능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감성지능에는 도대체 어떤 요소들이 있을까? 한번 구체적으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5가지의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self-awareness, 자기 인식입니다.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조절 능력입니다. 나의 감정, 나의 분노, 나의 기쁨 이런 감정들을 그냥 무자비하게 쫙 퍼뜨리는 게 아니라 가려야 할 때는 적당히 절제도 할 수 있고 통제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바로 자기 조절 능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motivation입니다. 자기 동기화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스스로에게 동기를 유발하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능력을 바로 motivation, 자기 동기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empathy. 이제 감정이입, 공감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아시죠? 공감할 줄 아는 사람, 이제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감정이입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셜 스킬, 대인관계 기술. 네, 사람과 사람, 이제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을 바로 대인관계 기술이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총 5가지의 요소들이 어우러져서 감성지능의 지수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구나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이 5가지의 요소들이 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또는 저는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타고난 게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실망하고 네, 되게, 되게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왠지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절대 속상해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세요. 네, 감성지능은요, IQ 지수처럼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지수가 아닙니다. 후천적으로 노력에 의해서 향상될 수 있는 지수이기 때문에 절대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와 앞으로 남은 네 강의를 통해서 4개의 강의를 통해서 함께 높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감성의 매력이기 때문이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다니엘 골먼 교수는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내가 되기 위해서 감성지능이 상위 버전으로 올라가기를 오늘도 발버둥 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속상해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앞으로 남은 강의들을 통해서 함께 으쌰으쌰 이겨내서 조금 더 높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강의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